아이고 무거워라.
다음 씨에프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 번째 씨에프 작품 카메라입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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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인조 데뷔하게 된 성재는 프로필 촬영장에 도착해 멤버들을 찾는다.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저희 멤버들이 오는 게 아니고요. 제가 오늘 새로운 멤버들을 어, 착출할 겁니다.
착출이야.
영입, 아, 영입. 영입해가지고 네 분이서, 아니 네 명에서 같이 사진을 찍는 미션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직접 내려가서 멤버들을 뽑아올 겁니다. 모자를 쓴 신비주의 멤버와 양갈래 머리를 한 입덕 멤버.
지금이라도 빨리 양갈래 빨리 양갈래 머리 머리끈 빌려줘요?
지금 묶고 계시는 분
머리끈 빌려줘?
양갈래 취소하고 삼갈래로 갈게요. 삼갈래 포니테일까지 여기에 묶고 여기까지. 어, 열심히 묶고 계신 분 제가 찾아, 찾을 겁니다. 삼갈래예요, 삼갈래.
삼갈래?
안 갈래? <laughs> 그리고 남자 멤버. 네.
오, 남자.
네, 제가 한번 내려가서 찾아볼 테니까.